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알람 설정까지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뽑아서 문화상품권을 드릴게요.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워크가 아니고 고전게임 바로 메가맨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옛날에 어렸을 때 오락실 가서, 아니지, 문방구에서 이거 많이 했는데 음 거의 한 이십 년 만인가? 좀 오래됐네요. 일단 캐릭은 조금 다크한 캐릭, 멋있는 거 이해해보자. 고! 일단 처음에는 뭐하지? 음... 바위 가야 되나? 바위 가지고 이 녀석은 기를 모아가지고 한번 써볼게요. 오케이, 좋고. 어, 안 맞았다? 뭐야, 왜 이래. 아, 피해줘! 다행이고, 좋습니다. 기 모아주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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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어. 위험. 어디서 안 돼! 받아라! 내 미사일을! 좋아, 좋아, 좋아. 나이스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보스 한번 클리어가 됐습니다. 다행이네요. 이렇게 보스를 잡으면은 보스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쓸 수 있어요. 가자. 올라가지고 그 다음 몹은 누구 잡았지? 음... 통나무 가자. 통나무 괴물도 한번 잡아볼게요. 일단 아까 잡은 돌보스를 기술을 한번 써볼게요. 이거 좋고. 오! 오! 오, 아파. 됐어. 어디서 안되지. 내 무시무시한 단단한 돌을 막을 수 없죠. 좋습니다. 점프하지마. 좋아. 안돼, 이 녀석. 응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돌이 딜이 좋아가지고 이게 아마 보스들 잡는데 많이 쓸 거예요. 도망가자, 다시. 한 번 더 가지자고. 아주 쉽죠, 여러분들? 이렇게 어, 두 대만 때려도 데미지가 많이 달아요. 한 번, 두 대 좋고. 그 다음 한번 돌로 다 끝낼 수 있나? 조심. 패턴이 되게 단순해가지고 잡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. 마지막 한 방이다. 마지막 한 방 가자! 좋고, 오케이. 그 다음에 이게 뭐 암암리의 이제 고수분들은 올라갈 때 그냥 안 올라가요. 어떻게 올라가냐? 바로 색깔을 바꿔주면서 올라가야지. 이게 색깔이 좀 여러가지 있으면 좋은데 아직은 초록색하고 돌밖에 없네. 어디 가지? 이리로 가자. 좋고. 이 녀석 또한 음 돌로 한번 잡아줘야겠어. 어디서 안되고. 어디서 점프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좋았어. 어디서. 오우 오우 점프 센데 근데? 오, 좋습니다. 돌이 진짜 완전 세죠 여러분들? 이 돌이 괴물이에요. 거의 뭐 필살기지. 됐다, 끝났다. 이제 기 없으니까 바로 기 모아서 한번 발사해. 오, 안, 안 되네. 점프 좋고. 발사! 오, 안 맞았다. 발사! 좋았어. 여기 있는 드릴 로봇도 한번 잡아줬죠. 좋습니다.
올라가자. 오, 색깔 많이 있네. 어, 바꿔주면서 올라가야죠. 그 다음은 어디로 가지? 음, 여기로 가자. 토끼네요. 좋습니다. 토끼 또한 바위로 한번 잡아줘야겠어. 이 녀석 일로 와봐. 안 돼, 안 돼, 안, 안, 아우, 잠깐만, 큰일 났다. 점프? 오, 왔네. 드릴 보스하고 패턴이 똑같네. 점프해주면 바로 돌로 마무리해주면 되겠죠? 이렇게. 약간, 그때 당시에 이제, 언어로는 이제, 얌생이, 꼼시, 뭐 그렇게 불렀죠? 그 다음 기모아가지고 한번 발사해주죠. 음, 좋고. 안 되지. 발사! 발사! 좋았어. 끝났습니다. 사실은 뭐 피가 한다, 하나도 안 달고 깨면 좋긴 좋은데 아직은 제가 실력자가 아니어가지고 어, 그건 좀 무리였습니다. 어디로 가죠 그 다음에? 음, 일로 가자. 얼음 보스 잡자. 얼음을 깨부시는 거 바로 돌이죠. 어디서 안 되지. 이 녀석 돌의 맛을 봐라. 오, 딜 좋은데? 이 보스가 방어력이 낮아가지고 돌에 그냥 오, 그냥 죽었네. 좋습니다. 오, 괜찮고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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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색깔 예뻐. 그 다음은 화염인데 이 녀석 또한 돌로 한번 잡아줄게요. 그리고 상성도 있습니다. 안되지. 어디서? 좋고 돌로 좀 피 좀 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녀석이 마그마 타입이에요. 마치 아카이누. 오우, 왜 이래. 오, 아파. 그렇다면 나는 아오키지의 얼음 속성으로 잡아주겠어. 지금이야! 야! 어, 좋았어. 다행이고. 얼음도 딜 좋네. 그 다음 또 뭐 쓰지? 일단 최종 보스 가면은 여러가지 기술을 많이 쓸 거예요. 여기 또한 뭐 돌로 잡아야지. 가자. 음, 외눈박이 괴물이구만. 아주 그냥 좋고. 도망가. 저렇게 아홉 개의 기술로 되면은 예, 뒤로 가면 돼요. 됐다. 뭉쳐봐. 다시 한번 내 바위를 맞아보라고. 좋고. 오우. 오오오오, 좀 쓰는데 안 되지. 그런 거 안 통해. 어, 통했다. 도망가. 어. 아, 저 네모가 좀 거슬리네 되게. 됐어? 됐어! 나이스. 이렇게 해서 돌 가지고 보스 잡았습니다. 사실상 돌이 진짜 세요. 여기는 음 다시 한번 돌로 잡아줄게요. 이게 마지막 보스예요, 여러분들. 믿으실지 모르겠지만! 우, 도망가. 됐어. 어, 좋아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거였나? 맞아. 이거 썼었지? 드릴. 됐어. 뽕. 뽕. 오, 도망가. 한 번 더. 뽕. 좋고, 한 번 더. 떨어지죠? 여기에 딜이 좋아가지고 잘 달 거예요. 좋습니다. 한 번 더. 좋았어. 나이스. 떨어지면 바로! 지금이야! 아, 안 되네. 음. 얼음 쓰자. 그냥. 음, 좋았어. 여기서는 나무 스킬 써야지. 오우, 아픈데, 이거? 해봐. 이 녀석. 맞아봐. 오우, 아픈데, 이거? 조심조심. 됐어. 나무! 좀, 오!
안 되겠어. 마지막 발사! 아니, 지금이야! 됐어. 여기서는 바로 토끼 그 가위를 써야겠죠? 지금이야. 오, 잠깐만. 오, 애매하다 이거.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잘 잡을 거예요. 제발! 어, 나이스. 오케이, 잡았습니다. 심술쟁이 박사님을 잡았습니다, 여러분들. 이제는 메가맨을 클리어가 됐으니까 뭐 다음은 없어요. 끝이에요, 이게. 좀 되게 단순하죠, 되게. 어허. 근데 문방구에서 했을 때는 되게 어려웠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잘 됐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만 여기서 영상을 마칠게요. 다들 안녕.